그게 저의 첫 촬영분이거든요. 영광, 그 영광 염전밭에 도착했는데 진짜 체감이 한 사십 도? 엄청 더웠어요. 게다가 염전밭이어서 화장실이 없는 거예요. 물도 막 <laughs> 더워 죽겠는데 물도 못 먹어. 막 그런 상황에서 엄청 예민해 있었어요. 근데 엄청 화나고 예민해 있는 씬이어서 아, 잘 됐다. 그래서 화가 엄청 <laughs> 났었거든요. 그래서 문도 막 빵 열고 막 차도 끼익 해갖고 세워가지고 와가지고 막 그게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지 않았나. 김혜수 선배님, 장진영 선배님, 음. 진짜 좋아하는 선배님들인데 어디 감히 <laughs> 비교하면 안 돼요. 큰일 나요. 음. 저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엔딩이에요. 보령의 엔딩이 어떻게 돼야 좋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뭐 굉장히 강력하고 자극적인 아이니까 자극적이게 끝날 수도 있는데 감독님이 워낙 섬세하시고 디테일하시고 또 보령의 캐릭터에 또 엄청난 애정이 있으셨어요. 그래서 또 촬영하면서 준비하면서 저랑 엄청나게 얘기를 많이 했어요. 어떻게 할까? 어, 어떨 것 같아? 굉장히 배려를 많이 해주시고 의견도 많이 물어봐 주시고 그랬을 때 탄생한 엔딩인데, 그리고 유일하게 의지하고 사랑한 사람이 진하림인데 제가 마약하고 이렇게 뻗어 있을 때 밖에서는 총기 난사가 난리가 나고 내 남자친구는 죽어 있는 상태잖아요. 그런 화면과 제 화면이 붙었을 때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약물에 취해서 불행하지 않고 행복한 상태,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, 무중력 같은 상태의 보령의 모습이 그려지면 굉장히 이렇게 대조가 되면서 아, 더 짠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 엔딩을 봤을 때 아, 너무 좋다. 왜냐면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날뛰는데 그래도 보령의 측은한 모습? 인간적인 모습이 그래도 한 군데는 나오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도핑 테스트 하자는 댓글도 있더라고요.
댓글도 있어요.
네.
나 봤어.
진짜 해야 된다고 막.
연기 너무 잘해서
근데 이미 우리 찍을 때도 촬영할 때도 각오하고 있자 그랬어요.
불려갈 거.
어. 이상할 거 아니야? 막 이러면서. 어, 제가 막 이렇게 청순하고 여성스럽고 툭 치면 쓰러질 것 같고 그런 캐릭터가 평소에도 아니어서 어, 어, 되게 잘 어울린다. 그리고 진짜 되게 진짜 약한 것 같다. <laughs> 약을 하고 한 것 같다. 뭐 그런 질문들 많이 하시고, 그리고 끝나고 저희 시사회 끝나고 쫑파티를 했는데 거기 오신 관계자분들이 진심으로 궁금해서 물어보시더라고요. 촬영할 때 그러면 뭐 드시고 하신 거예요? <laughs> 저는 술을 한 잔도 못해요. 그래서 어, 뭐 물? 이랬더니 <laughs> 아, 그럼 술을 한 잔도 안 드시고 한 거냐고. 예, 그랬더니 더 싫은 눈, 눈 있죠. 더 소름 끼치는 눈. <laughs> 그렇게 보시더라고요. 어떤 배우가 되고 싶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어요. 그냥 매 작품 나한테 주어진 것에 대해서 온전히 집중해서 그 캐릭터가 돼서 어, 누가 봐도 그냥 진짜 그 캐릭터 같아. 그 캐릭터를 연기하는 진서연 배우가 아니라 어, 진짜 그런 사람이 있을 것 같아 라는 정도로 굉장히 집중해서 매번 매 작품 그렇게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, 저는. 헤럴드POP 시청자 여러분, 어, 저를 초대해 주셔서 인터뷰해 주셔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. 저희 독전 지금 계속 상영하고 있으니까 안 보신 분들은 보시면 후회 안 하실 거예요. 어, 꼭 봐주시고요. 그리고 저 배우 진서연한테 관심 가져주신 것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저희 앞으로 행보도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